Yes, it's no good.
Олон нийтийн одоо нөөц хүн гэхээр ашиглаж байна. Тэгээ энэ дээр болохоор зөвхөн нөөц хүн гэж яриад.
이거를 조지고 시작한다고?
디저트 먼저.
어.
오, 어. 이런 감성? 왔다고 지중해. 그리스 못하겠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삽질한 거야, 삽질을. 우리가 이래본 적이 없는데 뭐 이건 진짜 맛이 없어서 처음이야.
응. 몽골 식당도 맛없, 어, 어, 기, 기름이 많네, 기름이 많네 하면서 다 먹는데
이거는 목소리를 기록을 해야 돼. 진짜 개맛 없었다. 다 먹는데 여기는 진짜 너무 맛이 없어서 처음으로 환불을 했다. 근데 환불해준 좋은 식당 꿔바로우만.
환불해.
<laughs> 저
나 미안합니다. 아, 잘 안 보여서.
이 차, 이 차를 왔습니다. 짠.
어, 그렇지.
둘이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친해 근데? 감사합니다. 이게 더 많아 보이는데?
그래, 이거야.
이 튀김 바삭바삭.
찾았다. 요 녀석.
응. 와, 제주에. 와.
So uh, these are the results.
And they have very good, are very natural.
응.
Усыг аваад явах гэж.
So how you people, you take some heavy jackets and shoes and
가수 뭐라 그러지? 새 가수. Sorry?
Rhino Jade.
아? Sorry?
Jade.
음. 그래, 이게 내 떡까지 다 한 거.
From the person, I just want to ask about the meat. Freely like talk to each other in, in Urdu.
어, 개 핫플.
나가서 찍을래.
개 핫플.
생색내는 거. 네.
어?
카드 다쳐서 미안해요.
<laughs>
아니, 아니 이거 뭐야?
Can we? 이거 리, 리프
어 이게 뭐? 아니 그 너무 surprise였어. Asian mix라 그러면 뭐 어떻게 알아?
맞아. 이거 이거 좀 우리 안 먹- 아예 안 먹는 건데 이거. 큰일 났네. 그래요. 이게 나은 것 같아.
하지만 맛있겠는데?
근데 이거 포크 이런 거 없나?
이거 껍데기 아니야?
어, 맛있겠다.
대박이다.
우리는 짜장, 아니 탕수육.
어 잠깐만. 어, 짬짜면도 있고 짬, 짜, 탕짜면 있으면 나 탕짜면 먹을래.
응.
야,
탕짜면.
나 이거 혼자 먹을래. 그리고 탕수육 먹을래. 그런 거 같아.
아, 근데 이게 어떻게 이 일 인분이야.
저요?
와우, 네.
알았습니다.
우리 우리 양념치킨 먹어야겠네 이거.
이것만 치워줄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응.
<laughs> 너무 멋있다.
쌤 오늘 일찍 끝났네요. 외근 갔다가 바로 퇴근했어요.
안 됐던 것 같아.
아, 그냥 유턴해서 내릴까? 그러면?
어, 유턴해서 돼.
아, 난, 아, 그, 아니 그냥 여기서 한 잔, 한 잔 마시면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그래? 응.
뭔가 자리가 나지 않을까요? 아,
Easy. It's two hundred eight feet deep. You realize how heavy that is?
Cheers.
네, 좋아요. <laughs> 베이컨 덩어리 나오는 줄 알았네.
나는 그 옥상 같은 거 이렇게 아, 찍고 있어?
손만 찍고 있어요, 손만. 응, 손만. 맞아요, 맞아요.
그 타이머 맞춰놓고 오기로 했어요.
여기? 오늘? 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다
근데 가끔 와도 안 와도 없더라? 뭐야?
아, 그때 전에 다 동이 나니까.
Put soup in a big pot. Uh-huh. Okay. Sometimes I slice small cubes, small cubes.
Big. Yeah. Yeah.
Uh-huh.
오, 짱이다.
Four small dishes?
Oh, small dishes. Yes, here. Uh-huh.
거기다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먹자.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다 맛있어.
어, 그냥 먹자.
이거 그 명품 김치 아니에요? 그 명품 김치.
아, 이거 종근당이다.
풀무원? 아, 저 종근당 <laughs> 아니고 그 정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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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근당이 아니라 아, 이거 비비고야.
<laughs> 정말.
미안해. 이거 비비고야.
음. 역시 할머니들은 다 음식이 정.
맞네.
Why?
아.
나 이거 좀 빼줘. 너 보이니?
안 보여? 아, 화면이 안 보여.
Uh-huh. In here, everywhere.
날씨 너무 좋다. 오, Mushroom.
샘플. 에헤. 우와, it's very nice.
There. The little.
Wow.
Here is two, three, four.
어, 오케이, 오케이.
Oh, it is old one. You see?
보내야 돼. I will make something and come to class and bring it to you.
What?
Summer, summer food. I'll make some summer food.
Ah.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응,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포크 야들야들한데 너무 더워요.
응.
오늘 너무 더워요.
어우, 일하기 싫어.
直播间看直。
알겠어?